손목이나 어깨라든가 이런 데가 통증이 왔을 때 귀를 가지고 좋아지는 걸 알려드릴게요. 여러분 귀 다 있잖아요. 귀. 왼쪽 귀면 왼쪽 뒷목, 오른쪽 귀면 오른쪽 뒷목. 저는 마이크 때문에 한 손으로 하지만 여러분은 두 손으로 만지시면 되겠습니다. 귓불을 가운데로 꾹꾹 누르면 눈이 좀 맑아져요. 그 다음에 귓불 가운데 눈 살짝 뒤가 얼굴이니까 거기를 꾹꾹 누르면 어떻게 돼요? 화장하기 전에 화장빨이 잘 먹습니다. 그래서 귓불을 좀 만져준 다음에 메이크업을 하시면 도움이 되죠. 자, 그리고 귓불에서 올라가면 거기가 뒷목하고 어깨예요. 손목은 어디야? 손목 좀 위에요. 여기가 손목 좀 위에요. 자세히 더 알고 싶으면 이경제 귀 잡고 병 잡고 책 귀 뚫었더니 생리통이 없어졌대.
게임 끝납니다.
야, 귀 뚫었더니 편두통이 없어졌대. 이런 얘기 있죠? 거기 혈자리를 건드린 거예요. 멋을 부리기 위해서도 하지만 침 맞는 효과가 있는 게 피어싱과 귀걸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
최고입니다.
눈 건강을 지키는 법. 아마 스마트폰 안 보는 건 없을 거고 컴퓨터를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. 그러면 반드시 여러분 눈은 건조합니다. 왜? 고정되면 눈은 피곤하게 돼 있고 건조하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 질문이, 모니터를 자주 보는 일이라 눈이 자주 침침하고 뻑뻑해지고, 요 뻑뻑이 안구 건조입니다. 번짐 현상, 요건 안과 의사와 상의하세요. 생기는 것 같습니다. 인공 눈물, 눈 운동 말고 어떻게 하면 눈 건강을 지킬 수 있을까요? 눈썹을 눌러주는 게 되게 좋아요. 눈썹을 눌러주면 눈의 긴장이 많이 풀립니다. 그래서 우리가 졸릴 때 눈꺼풀이 무겁다, 눈꺼풀이 스스로 내려앉는다, 이런 표현을 씁니다. 그래서 눈썹을 눌러주는 거 아주 좋은 지압법이 되겠습니다. 귀 지압 중에 눈에 해당하는 데가 있어요. 바로 요 자리, 눈 가운데, 요 자리, 양쪽 다. 요, 여기를 좀 많이 눌러주시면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. 그래서 귓볼을 좀 눌러주시면 눈이 많이 밝아지고요. 제가 요즘 안과에 가서 아이피엘로 안구건조 레이저를 받았잖아요. 눈에다 아이피엘을 쏘면 그러면 안 되죠. 실명하죠. 눈 밑에를 이렇게 아이피엘을 하면 어떻게 간단해. 퍽퍽퍽 해요, 눈 밑에. 그러면 노폐물이 올라와. 그럼 안과 원장님이 면봉으로 노폐물을 싹 긁어냅니다. 우와! 그러면 눈이 너무너무 개운해.
최고입니다.
어, 언제까지 하면 효과 있을 때까지 하시면 돼요. 한 번에서 효과 있으면 한 번만 하시면 되고, 저는 한 다섯 번 하는 게 좋대게 네 번 했더니 효과 많이 봤어요. 한 번 더 저도 할 생각입니다.
참 이런 거 알면 여러분 좀 유식한 척 할 수 있어요.
오랜 작업으로 인한 편두통은 어떻게 관리해야 돼요? 오른쪽 편두통은요, 오른쪽 턱관절이에요. 왼쪽 편두통은 왼쪽 턱관절이에요. 쉽지? 턱관절은요, 저작근에서 오거든요. 입을 벌려보세요. 아, 해보세요. 그럼 턱 움직이잖아. 고기 근처 눌러봐. 아픈 데 있다? 거기를 풀어주면 편두통이 없어져요. 그래서 턱관절 지압하시고 또 하나 있어. 승모근이 항상 문제가 돼요. 승모근만 아픈 경우 하나도 없어. 왜 아픈 게 등에서부터 올라와. 브래지어 라인 힘주치면 딱 거기서 올라와. 거기가 견갑골 내측이거든. 거기서부터 긴장이 돼서 승모근까지 올라오는 거다. 거기다가 어떻게 테니스공 가운데다 놓고 굴리면 훨씬 시원해. 바닥에 누워서 요가 매트 하나 깔고 테니스공 놓고 거기다가 가운데쯤에다가 그 딱 정중앙에 놓고 이렇게 굴리면 그 자리가 그렇게 시원해.
다 영향을 끼칩니다.
만성비염 치료는요, 유근피 어성초라는 약이 있어요. 어성초는 물고기에다 비린내 성이야. 물고기 비린내가 나서 어성초고, 유근피는 느릅나무 껍질인데 요 두 가지 오 대 오로 합쳐서 먹으면 만성비염 꽤 잘 낫습니다.
최고입니다.
어, 신경 쓸 때가 많으면 이명이 들릴 때가 있는데 뭐 다행히 늘 있는 게 아니야. 신경 쓸 때가 많으면 이명은 잘 안 낫습니다. 근데 젊은 사람들은 이명 고칠 수가 있어요. 석창포, 산수유, 구기자, 영지차 요거 중에 마음에 드는 거 한두 가지 택하시면 되겠습니다. 석창포는 단기 기억에 좋아요. 총명탕에 들어가는 거거든요. 산수유는 이제 구례 산수유가 유명하고, 구기자, 영지차 이거 다 간하고 피로회복에 좋은 것들입니다. 자, 이거는 거북목 맞죠? 누가 봐도 간단합니다. 귀에서 이 귀 꼭대기로 쭉 떨어졌을 때 어깨 재봉선에 떨어질 때 이 앞에 떨어지잖아, 거북목이야. 딱 귀에서 떨어졌을 때 딱 어깨 재봉선에 떨어지잖아. 이게 정상목이에요. 그래서 이런 베개 좋아요. 머리를 받치는 게 베개가 아닙니다. 요걸 채우기 위한 거예요. 여성분들은 더 중요해요. 여성분들은 남성보다 가슴이 있기 때문에 어깨까지 좀 더 감싸줘야 돼요. 여성 베개는 남성 베개보다 좀 더 와이드, 더 넓어야 됩니다. 그 점을 꼭 기억하시고, 그 다음에 등 운동하는 법 저랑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 따라해 보시죠. 손 합장합니다. 최대한 옆으로 제껴요. 최대한 옆으로 내려요. 그리고 목을 움직여요. 겁나 시원합니다. 네. 시원해 안 시원해? 시원하죠? 팔을 그냥 내리고 그냥 목만 움직여봐. 방금처럼 안 시원하죠? 그냥 목 운동을 하면 목과 등이 연결이 안 돼요. 합장을 한 다음에 제친 다음에 내렸을 때 목과 등이 연결이 돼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 시간 하면 오 분을 쉬세요. 그래서 지금처럼 목을 좀 푸는 동작을 오 분 정도 하시는 게 좋아요. 작업 효율이 좋을 때 두세 시간 스트레치를 하면 또 이십, 삼십 분 쉬어주는 거. 그렇게 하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겠습니다.
안 아프면 살만해요.
여러분 더 건강하시고 행복하게 좋은 작업 많이 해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이경제TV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